네, 작품명은 이 작품은 배입니다. 뭐 보시는 것과 같이 배고요. 저희 회사는 이제 작품명이 좀 심플해요. 그리고 이제 사이즈 같은 경우는 60에 40. 이것도 세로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디자인이고요. 이제 벽에 거시는 것도 가능하지만 이젤 같은 걸 이용해서 이제 엣지 있게 한쪽 코너에다가 세워놓는 용도로 쓸 수 있고, 그리고 선반이나 이런 데다가 낮은 선반에 살짝 얹어 놓으시는 용도로 DP도 상당히 이쁜 제품이고요. 일단 작품 포인트 같은 경우는 하늘 같은 경우가 작품의 거의 3분의 1을 차지해요. 그렇다 보니 하늘에다가 별을 가득히 메꿔놨고요. 뒤에 디자인에도 이제 디자인 프린팅이 돼 있지만 앞에 이제 포인트로 이제 광섬유로 다 빛을 뽑아내서 아주 밝은 환경에서도 디자인에 나와 있는 별뿐만 아니라 빛으로 이제 광섬유로 빛을 표현한 것도 있어요. 이제 다 표현을 했기, 다 뽑아냈기 때문에 밝은 공간에서도 빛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하단에 이제 바다에 배가 하나 떠 있는데 이 작품의 포인트는 이제 밤이 됐을 때 포인트. 구름 한 점 없이 달 하나만 있어요. 근데 달이 배 뒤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밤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요. 초저녁에 한번 해볼게요. 달을 막고 있는 구름조차 없기 때문에 달은 더 밝아야 되고요. 근데 거꾸로 배는 이렇게 섀도우 느낌으로 표현이 들어가는 게 이 배라는 작품의 표현력입니다. 이제 배가 전면에서 빛을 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뒷면에서 달빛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쪽 앞은 거꾸로 어두워지고 다 배의 실루엣만 보이겠죠. 그리고 이제 달빛이 뻗어나오다가 부딪혀서 퍼지는 빛 때문에 이런 달무리도 자연스럽게 표현이 들어가고요. 이 빛이 내려오면서 이제 이 바다 라인도 살짝 보이는 게 이 액자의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제 달 부위를 워낙 밝게 잡고, 그리고 LED 같은 경우도 백색이 아니라 약간 골드톤 섞여 있는 LED를 썼기 때문에 이제 달 느낌도 좀 따뜻하게 표현이 들어갔고요. 빛이 뻗어나오면 이제 손바닥 보시면 이제 손바닥에도 빛이 표현이 되죠. 예, 충분히 취침등이나 유도등의 효과도 상당히 훌륭하게 쓸 수 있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밝은 환경 가서 액자 원색도 한번 볼게요. 불을 껐을 때, 그리고 불을 켰을 때, 자세히 보시면 이제 좀 디테일하게 달 모양도 좀 살짝 명암비를 많이 넣어줬어요. 이쁘게요. 이제 불을 끄고요. 일반 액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디자인 이렇게 이쁘게 해놔도요, 조도가 떨어지면, 집이 어두워지면 안 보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게 현실이죠. 근데 가능하겠죠. 전면 전부 다 단단하게 막구가 다 막혀있는 제품입니다.